안녕하세요. 저는 이쁜여성의원 접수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유인지 간호사입니다. 저희 이쁜여성의원은 질성형수술을 전문으로 해드립니다. 저희 병원은 자랑할 게 많지만 무엇보다도 두 분 원장님의 실력이 최고입니다. 제가 성형외과 산부인과에서 여러 원장님들과 함께 일해봤지만 신봉규 원장님처럼 수술 잘하시는 원장님은 못 봤습니다.
네, 맞아요. 아무리 어려운 수술이라도 신원장님 손에선 수술되어지고 변화됩니다. 가정분만으로 회음 손상이 심했던 환자분은 항문도 다시 만들고 질도 다시 만드는 어려운 재건 수술을 하시는 걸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 달인의 손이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수술방을 맡고 있는 이상미 간호사입니다. 원장님께서 수술 못지않게 정확하게 진료하시고 처치하시는 모습에 정말 믿음이 가고요. 환자분이 이런저런 불편에 방문하시면 원장님께서 정확하게 진단하시고 원인을 찾아내세요. 실력이 정말 짱이세요. 마취과 장경혜 원장님과 산부인과 신봉규 원장님 두 분 호흡이 정말 잘 맞아서 안전하고 효과 좋은 수술을 제대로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인간적으로 두 분께 배우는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쁜여성의원 최고입니다. 병원을 다녀가신 분들께서 자신감을 되찾고 밝은 표정으로 되돌아가시는 모습을 보면 그게 정말 저희 병원 자랑인 것 같아요.
골반이 넓거나 뭔가 부족하다고 느끼시는 분뿐만 아니라 여성이면 누구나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병원을 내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행복과 여성으로서 자신감을 되찾아드리는 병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쁜 여성의원
이쁜 여성의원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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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